황기동티비, 안성훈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안성기 동이에요. 안성기 선배님께서는 이런 명대사를 남기셨죠.
네.
날 쏘고 가라. 저희는 이런 명대사를 남기고 싶습니다. 만점을 쏘고 가라.
쏠 수 있어? 만점?
저 이건 하나 해야 될 거야. 전화 받아 엄마에게 묻는다고.
어디 발?
어, 오른발. 오케이. 엄마에게 묻는다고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거를 어, 왼쪽.
왼쪽이에요? 왼쪽이. 어, 오른쪽.
오른쪽으로. 어, 왼쪽.
거기가 하나, 둘, 둘, 셋, 넷.
둘, 셋, 넷. 전화 받아 엄마에게 묻는다고. 친구네 집이라 이렇게 들어가고. 맞나?
오른쪽이요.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기다렸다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요거는
엄마에게 엄마에게 묻는다고.
친구네 집이라고 이렇게. 그다음 그냥 편하게 계속
그러니까 다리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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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두 명만 나와줘. 오케이. 빠, 해봐. 같이
전화 걸어 엄마에게 늦는다고. 둘, 셋, 넷. 친구네 집이라고. 아, 또 한 번 더요? 네. 엄마에게 늦는다고.
둘, 셋, 넷.
친구네 집이라고.
아, 똑같이.
요거 네 개만.
알겠습니다.
엄마에게
요거만 맞춰도 상관없는데.
전화 걸어 엄마에게 늦는다고.
둘, 셋.
친구네 집이라고. 배터리 없다고.
맞나? 오른발부터.
이거 무조건 오른쪽. 엄마에게 늦는다고. 둘, 셋, 딴, 딴, 딴.
오, 둘, 셋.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그렇지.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아니, 두 번이요.
맞아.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Five, six, seven.
엄마에게 엄마에게 늦는다고.
둘, 셋, 넷.
친구네 집이라고.
둘, 셋, 넷.
배터리 없다고.
하면 돼. 그 다음에 이건 안 돼. Five, six, seven, eight.
엄마에게 엄마
엄마에게.
전화 걸어.
엄마에게 늦는다고.
예.
친구네 집이라고.
예.
배터리 없다고.
그냥 그대로.
전화기 끄라고.
Everybody. Five, six, seven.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셋. 그냥 가볍게 뒤로.
셋, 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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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셋, 넷이구나.
짧게 짧게 가자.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오, 잠깐만, 잠깐만.
에!
야, 뭘 살아있어.
불안하다.
한번 다시 해볼까? 둘만 해볼게요.
아, six, seven, eight.
빰빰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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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빰
들어. 오케이. 들어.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이렇게 나나 파이브, 식스, 세븐, 잡고 돌려! 돌려! 내려! 돌려주고 돌려! 넷! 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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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댄싱 거니?
하나, 둘, 셋, 앞에.
아, 네.
하나, 둘, 셋, 앞에. 하나, 둘, 셋, 넷, 둘,
과해, 과해, 과해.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여기까지.
아, 이거.
하나, 둘, 셋, 넷.
너무 이상하지 않아?
그럼 형이, 형이 기동.
기동
성훈 그리고
여러분, 기동
여기까지 하자.
성훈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네가 해.
네 하면서
아, 그리고
내가 먼저.
다리 어때요?
기도.
성훈
얘, 얘 따라.
그리고 여러분.
이거 하고.
그리고 여러분.
아름다운 밤.
네, 어, 잡고.
네가 아름다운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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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다 같이 아름다운
그리고 여러분.
넷. 머리.
아름다운 밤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밤이에요.
밤이에요.
뜬 뜨릉 이렇게 끝내죠.
그다음에 그다음에 또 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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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눈 일자로 하나,
왜 이걸로 끝내냐?
그거지?
오케이.
그리고 너네는 우리.
Thank you! Thank you! 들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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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 뒤로.